열두 번째 회가 되겠습니다.
예.
네.
그 모모아빠의 일본어 친해지기를 지금까지 봐오셨던 분들 분들 어떻습니까?
네. 네.
열한 번 지금까지 해오시면서.
네, 뭐 아주 지금 뭐 지금 인기 폭발 중입니다.
예. 네, 정말 예.
네. 댓글도 하루에 뭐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달리고 지금 네, 뭐 점점 지금 상승 상승 기세를 탔습니다.
아, 그러네요.
지금 상승 기세를.
그 댓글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제가 올린 건데.
네. <laughs> 아니, 상승 기세를 지금 타가지고 이거 지금 뭐 이 빌딩을 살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예. 예.
이거 이걸로.
아, 아, 그러네요.
<laughs> 아, 네네.
이 빌딩 정도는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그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랑 같이 명사 두 개, 아, 그 단어를 두 개를 가지고 단어를 만들기를 한번, 아, 그 문장을 만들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네. 네.
근데 문장 만드는 게 사실 그 굉장히 간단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명사 두 개를 붙여서, 음?
음. 음.
너, <clears throat> 나, 바보.
네네.
그러면은 내가 바보라는 얘기가 되고요.
예. 자, 오늘 그러니까 주제는 명사를 두 개 붙여서 뭔가 좀 더 표현을 진짜 문장다운 표현을 한번 해보자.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어려운 게 아니라 명사 딱 단 두 개.
예.
자, 오늘은 그러면 오늘 배울 거는 명사 두 개 붙여서 문장을 만들어 보자. 그런 시간이 되겠네요.
명사 두 개, 그 다음에 명사 두 개가 아니라 명사 정확하게 얘기하면 단어 두 개죠.
네. 네. 아, 단어 두 개.
예.
단어 두 개. 아, 네. 단어 두 개.
명사 두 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명사 뒤에 동사가 올 수도 있고, 명사 뒤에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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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이게 완전, 완, 지금 듣는 분들이 완전 초급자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실 수가 있어요.
예. 예.
하여간, 하여간 단어 두 개를 붙여서 어, 한, 하나의, 하나의, 하나의 문장을 만든다.
예. 단어 두 개만 붙이면은 훌륭한 문장이 됩니다. 예.
네. 음.
단어 두 개로 하나의 훌륭한 문장을 만들어.
네, 뭐, 우선 먼저 한국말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한국말로 단어 두 개.
한국말로. 단어 두 개. 단어 두 개. 단어 두 개 한국말. 야, 임마.
아, 그거는 그냥 한 단어죠.
<laughs> 이거, 아, <laughs> 어?
<laughs> 예. 예.
어.
아빠 미워.
아빠 미워. 아, 아빠 미워.
아빠 미워. 아, 저의 딸 모모짱이 저한테 가끔 하는 얘기인데요.
어. 어. 아빠 미워. 어, 저거 사줘. 어, 저거 사줘.
아빠, 아, 저거 사줘.
어.
아, 굉장히 두려운 말이죠.
저거 사줘. 어. 아, 저거 사줘.
네.
어.
네. 아, 저, 저거 사줘라는, 예, 예, 저거 사줘, 치킨 사줘, 뭐 이런 얘기가 그 단어 두 개도 굉장히 훌륭한 문장이 될 수가 있고요.
어. 치킨 사줘. 치킨 사줘. 치킨 사줘. 어, 치킨 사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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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훌륭한 문장이 그 때로는 사람을 기쁘게, 때로는 사람을 굉장히 고통스럽게도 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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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아, 네.
예. 우선 아까 예, 말, 말씀 나온 거 그냥 바로 해보, 해보죠.
음. 음. 바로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예. 예.
저거 사줘.
저거 사줘. 어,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소래?
소래, 소래, 소래.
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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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래. 어.
그 다음에 카떼, 카떼.
사줘. 카떼, 카떼.
예, 예.
소래 카떼.
소래 카떼, 소래 카떼.
네. 어. 그리고 딱 끝난 겁니까?
그러면, 아, 그러면 그러면 끝난 겁니다.
어, 어. 소래 카떼.
소래 카떼.
저거 사줘. 어, 저거 사줘.
그러면은, 예, 그렇죠.
아, 요거 그 아주 유용하겠는데요. 그러니까는 요즘에는 그 뭐죠, 올빼미 여행이라든지 해서 어?
그렇죠.
잠깐 그 약간 쇼핑을 좋아하는 그 많은 젊은이들이 뭐 이박 삼 일 뭐 이렇게 해서 그 연인들이 갈 수도 있는데, 연인들 같은 경우에 그 남자친구한테 또는 뭐 주로 남자친구한테, 아, 여자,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이제 아, 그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유용한 표현, 표현이네요.
그렇죠. 음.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매우 유용한 표현이죠.
아, 물론 이제 한국말로 그냥 저거 사줘 해도 되고 그냥 뭐 들은 다음에 카드 줘 이렇게 해도 되지만 그것보다 약간 좀, 음, 일, 일본에, 일본에 가가지고 그냥 뭐 한번 어, 좀 뭐 이렇게, 어?
예. 예. 약간 외국어로 하면은 애교가 있을 수가 있죠. 예. 예. 음.
나, 나 일본어 조금 공부한다 이런 걸, 이런, 이런 의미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이 장난감 카탈로그가 집에 있어가지고 그 장난감 카탈로그 보면서 손으로 짚어가면서 これ買ってこれ買って계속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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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줘. これ買って, 어, これ買って. 음. 자, 오늘 그 두 단어 두 개가 이렇게 붙이기로 굉장히 그런 그 의미도 있지만 買って라는 단어가 한, 하나의 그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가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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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買っ て, 어, 어, 買って, 음,
아주 주, 음, 중요하죠. 그 물론 뭐 동사의 기본형도 있고 그 어떻게 변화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예, 예.
음. 하여간 뭐 사줘는 買って다.
買って사줘 買って 예.
買って. 사줘는 買って, 어, 買って, 어, 어.
라고 외우시면은 굉장히 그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자, 일단 다, 한 가지 예를 한번 더, 더 해볼까요?
음, 음.
네, 저거 사줘 말고.
그다음에 그 에, 買って만큼이나 아, 애들을 키울 때 유용한 단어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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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떤 단어가 있냐면은 貸して라고 하는 貸して굉장히 어려운 단어, 빌려달라는 뜻입니다.
貸して. 貸して 무슨, 무슨 뜻인가요? 무슨, 무슨 뜻인가요? 아, 빌려달라.
근데 빌려달라는 뜻이 우리나라 그러니까 진짜로 필요해서 빌려 빌려준 게 아니라 애한테서 뭔가를 뺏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애가 계속 장난감 가지고 노, 노는데 밥을 먹여야 되는데 장난감 얘 그만하고 밥 먹어라 라고 할 때는 이 장난감을 그냥 뺏고 밥, 밥을 먹으라고는 밥을 먹질 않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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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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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경우에 그 경우에 이 장난감은 네 거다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만족을 시켜주면서 뺏을 수 있는 그게 빌려달라는 거죠.
음, 음, 음. 자, 이거 이거죠.
음, 음.
貸して, 貸して, 貸して입니다.
貸して
이거 빌려달라. 貸して. 음, 음.
정말 그 애들한테는 한 글자 한 글자씩 얘기해줘도 정말 좋습니다.
貸し て.
貸して예, 음.
して. 저거 빌려줘?
これ貸して어, これ貸してこれ 貸して 그러면은 애가 그냥 줍니다.
これ, これ貸して, これ. 아, 이거 빌려줘. 이거. これ. 이거 빌려줘? 아, 네. 응, 어, 음.
예, 예.
아, 이거 뭐, 애, 애들하고 나온 이제 오늘은 영화 그 표현이 많네요.
아, 아, 그렇죠.
예, 오늘. 예, 뭐, 저, 저번 주에는 그 뭐, 어, 여자친구와의 표현이 많았는데 오늘은 애들과의 표현을 좀 많이 보겠네요.
왜냐면 예, 그 굉장히 여러 가지 시츄에이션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네. 네네네네.
집에서는 그 애들이랑 예, 밖에서는
네. 아, 근데 보통 뭐, 지금 보시, 배우시는 분이 완초, 완초라서 사실은 애가 있다 하더라도 애한테 일본말로 할 경우는, 할 일, 할 일은 거의 뭐 없다고 봐야 되고요, 사실은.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지만 요런 표현은 중요한 표현이니까, 아, 유효한 표현이니까 뭐 알아두면 좋다.
음. 아주 유용합니다. 예. 예.
뭐 그 정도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뭐, 뭐 한 표현을 한 가지만 더 재밌는 표현은 뭐 없습니까?
예. 재밌는 표현이요.
두, 두, 단어 두 개로 합친, 합친 단어.
명사 두 개를 한번 연결해 볼까요?
ちょっと待って. 이거 많이 들어봐요. ちょっと 待って.
아, 아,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待って.
아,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죠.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봐요. 네. 네, ちょっと待って. 그 한국말로 하면 조금 약간 조금 이상한 걸 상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ちょ, 음, 음, 예, 예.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라는 것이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는 한국말이고요.
ちょっと待って.
ちょ, ちょっと입니다. ちょっと, ちょっと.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 ちょっと待って.
예, 약간 그 ちょ 이랑 と라는 말을 갖다가 약간 띄어 쓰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ちょっと待っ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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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고요.
네네.
ち ょ っと, 음, 음,
여기 한번 저, 저 정호도님 우리 저, 한번 보, 보, 보시, 보여주시고. ちょっと待って. 어, 이거 좀 어렵네요. 이거 ちょっと, ちょっと입니다.
음, 예, 음.
ちょっと, ちょっと. 여기 뭐, 뭐 여기 큰 게 큰 놈이 두 개, 작은 놈이 두 개입니다.
작은 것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요. 음, 음, 예. 작은 놈 두 개입니다.
작은 놈이.
ちょっと, 음,
ち, 요, 츠, と, ちょっと,ちょっと, ちょっと待って.
と, 그렇죠? ちょっと待って.
뜻은? ちょっと待って 뜻은?
뜻은 음, 잠깐 기다리라는 뜻이죠.
네. ちょっと待って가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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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待って. 자, ちょ, 네, 잠깐 기다리는 뜻이 사실 정말 기다리라는 뜻일 수도 있겠, 있겠지만 그 잠시만요 라고 하는 음, 뜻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예, ちょっと待って. 예. 어. 음. 아, 아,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보통 우리나라에서도 잠시만요라고 그렇죠.
그 뭐 우리 그, 그 지금 뭐 시청자 여러분, 뭐 애청자 여러분, 아, 뭐 뭐라 그러죠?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사실 오늘 하여간 두 단어 ちょっと待って 이거 쌍으로 외워야 돼요, 그죠?
그렇죠.
따로따로 하면 헷갈리니까 쌍으로 ちょっと待っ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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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
그렇죠. 그렇죠. ちょっと待って. 예. 단어 두 개만 가지고도 굉장히 훌륭한 일본어를 구사할 수 있다 라는 것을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그것도 네, 예, 예. 자, 뭐, 예. 자, 오늘 그럼 나왔던 표현들 세 가지. 자, 맨 처음에 저거 사줘.
음. それ買って.
뭐죠? 소, それ買って?
예, それ買って.
それ買って? それ買って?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그다음에 이거 빌려줘.
이거 빌려줘.
これ貸して.
これ貸して.
음, これ貸して.
これ貸して. 그 다음에 잠깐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ちょっと待って.
ちょっと待って. 네, 오늘 세 가지 표현이나 배웠어요.
예.
네. 자, 여러분 꼭 한 번씩 그 이 세 가지 표현을 외워가지고 언제쯤 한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해외 여행 갔을 때나 아니면은 그 외국인과 만났을 때 그냥 나 일본어 좀 한다 해가지고 한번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